안녕하십니까, 홍탄버너입니다. 아, 저희 홍탄버너에서 어, 홍탄버너 블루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기존에 사용하시는 버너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아시다시피 뭐 한번 넘치면 국물, 국물이 넘치면 막힘도 많고 청소도 힘들고 그렇지만, 저희 지금 판매되고 있는 홍탄버너는 어, 화력도 좋고 그리고 막힘도 없고 어, 청소도 간편하고 그런 버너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여기에 멈추지 않고 어, 도시가스 그 화력 때문에 어, 되게 좀 힘들어 하시는 사장님들 위해서 또 연구하고 또 개발한 어, 버너가 바로 홍탄버너 블루입니다. 홍탄버너 블루 같은 경우에는 어, 엘피지도 당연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이 가능하고 화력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도시가스를 조금 더 적합하게 만든 어, 그런 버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있던 일 열을 없애버리고 일 열과 이 열을 어, 붙여서 어, 가운데서 어, 집중적으로 그 화력을 올려가지고 끓는 점이 빠르고 어, 그리고 그 끓는 점이 빠르면 당연히 가스비도 절감이 되겠죠. 어, 그렇게 만든 버너가 바로 홍탄버너 블루입니다. 어, 저희 홍탄버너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좋은 버너가 나왔다 해서, 이렇게 좋은 버너가 나왔다 해서 멈추질 않고 계속 계속 발전하는 그런 버너가 바로 홍탄버너입니다. 감사합니다.